먼저 가지 두 개를 깍둑 썰어줍니다. 파프리카와 피망도 썰어줄게요. 볼에 고추장 반 스푼과 간장 두 스푼, 굴소스 한 스푼을 넣고 섞다가 물 네 스푼을 넣어줍니다. 그 다음 계란 세 개를 풀어줍니다. 계란에 가지를 넣어 섞어줍니다. 팬에 불을 켜고 식용유를 두른 다음 다진 마늘을 넣고 볶아줍니다. 어느 정도 볶아지면 가지와 계란을 넣고 저어가면서 계란을 익혀줍니다. 계란이 어느 정도 익으면 파프리카와 피망을 넣고 섞다가 양념도 넣어줍니다. 맛있게 졸이면서 볶아줄게요. 마지막으로 그릇에 예쁘게 담고 통깨까지 뿌려주면 맛있는 가지계란볶음 완성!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